이제 승리기도원도 이렇게 취재하셔서 책자에 다 나갈 겁니다. 예, 앞으로 승리기도원 이제 이 방송이 나가면 구독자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이제 피알이 될 거예요.
아멘.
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이 시간에 우리 박은주 원장님 오십 특송하시면서 예물 봉헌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예, 첫날부터 우리 박은주 원장님, 예, 두 시 집회가 있는지 알고 월요일날 오셨다가 또 헛걸음 치셨어요. 그럼 다른 사람 같으면 혈압 올라가지고 다시는 안 간다고 그럴 텐데 화를 안 내시더라고. 화를 안 내고 저녁에 또 오셨어.
주여.
이런 분이요. 참 너무나 귀한 분이에요.
아멘.
예, 다시 나오게.
주여. 원하네 찬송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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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주님 찬송합시다. 나의 예수님 예수 힘의 십자가 앞에서 그 이름 찬송합시다. 아멘. 찬송합시다. 찬송합시다. 가슴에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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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죄를 씻으신 주님 찬송합시다. 에 대한 양심 생명수 다 맺어졌네. 순종의 그 이름 찬송합시다. 찬송합시다. 찬송합시다.
아멘.
아멘.
예, 하나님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